사랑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 일 방송된 사랑의콜센타 세븐스타즈 스페셜에서 김용빈이 전한 종영 인사가 깊은 여운을 남겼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난 회차에 담지 못한 장면들과 함께 티오피칠의 진솔한 마지막 인사가 공개되며 프로그램의 따뜻한 마무리가 전해졌습니다. 진 김용빈은 여러분의 신청곡을 불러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다며 시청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고 함께한 시간에 대한 애정을 진정성 있게 표현해 감동을 더했습니다. 또한 스페셜 회차에서는 손빈아가 떠난 딸을 그리워하는 사연자를 다시 콘서트로 초대해 노래를 들려주는 모습이 전해지며 음악이 가진 위로의 힘이 다시 한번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멤버들은 서로를 응원하며 금요일에 다시 만나자는 메시지를 전했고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어갈 티비조선 금타는 금요일로의 합류를 예고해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시청자들은 김용빈의 진심 어린 인사와 프로그램 전체에 흐르던 따뜻한 분위기가 오래 기억될 것이라 말하며 그의 음악과 태도에 더욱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비는 김용빈이 새로운 예능에서도 밝고 진중한 매력으로 활약할 것이라 기대하며 힘찬 응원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김용빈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